자, 오늘은 프린세스 메이커, 유장이 메이커로 왔습니다. 이 아바타로 갖다가 이제 방송을 할 건데 어떤 형식으로 진행이 될 거냐면은 어... 후원을 해줘요. 후원을 하면은 이제 포교환이나 소유환이 뜰 경우 가슴이 십 퍼센트씩 늘어나는 현상이 일어날 겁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저를 키운다는 마음으로 방송을 보시면 될 거예요.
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. 유장이 메이커란 시청자분들과 의견을 나눈 벌칙 보상을 룰렛에 적용하여 벌칙을 수행하는 컨텐츠입니다. 포교환은 룰렛에 나올 때마다 가슴이 십 퍼센트 커지며 소유하는 포교환과는 반대로 가슴이 십 퍼센트 줄어듭니다. 무튼 오늘도 동네북을 자처하는 유장님.
Yujang. 나 아래가 아파요. 이상한 소리 하지 마요. 자, 엉덩이 흔들기 일 분에다가 응애 나 아기유장이랑 두 개 떠셨고 허그랑 떼쓰기 있네요. 응애 나 애교짱. 응애 나 애교짱. 아, 내가 두 번 할 거야. 일단은 일단은 빵댕이 흔들기 일 분이랑 허그랑 떼쓰기도 돼. 허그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. Hug hug hug. 오, 오, 방금 뚫리지 않았니 뭔가? 어, 다행이야. 어, 문 안 열어, 안 열렸네. 어. <laughs> 아, 나 장난감, 난 장난감하고 저 장난감 봐줘.
오케이.
장난감. 지금 빵댕이 흔들기 일 분 남았네요. 앞으로 일 분 흔들어 드릴게요. 아, 힘들어. 아, 이렇게 힘드냐. 근데 이거 혀, 혀는 좀 너무, 어우, 야하다. 보면은. 좀만 더 뒤로. 왜 그래, 왜 아야.
음.
표정이 애로하지 않다?
아.
뭐? 애로한 게 뭐? 그런 게 어딨어? 그런 거 없어. 가슴 작은 유장은 처음 봄. 가슴 키우고 싶으면 포교환이 떠야 됩니다. 포교환이 안 뜨면은, 어, 가슴은 크기가 늘어나지 않아요. 포기하세요. 그러니까 오늘은. 뚜루뚜루뚜루뚜루뚜루. 와, 근데 엉덩이 너무 많이 흔들어가지고 이제는 그렇게 일 분은 그렇게 힘들지 않아. 예전에는 매번 일 분이 힘들었거든? 일 분이 많이 힘들었거든요. <laughs> 이제는 일 분이 힘들지가 않아. 하도 많이 흔들어서. 자, 일단 월드를 좀 약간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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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슴 만지게 해주세요.
뭔 가슴이야.
못 맞췄지로.
뭔 가슴이야. 아! 돈으로 한 대 맞아봐야지 정신을 차리지. 아? 아주 그냥 돈으로 때려 맞아야 돼. 돈으로. 이, 이 아빠가 그러면 돼요? 안 돼요? 지금 응? 아빠가 딸한테 가슴 보여달라고 하면 돼요? 안 돼요? 아빠가 딸한테 팬티 보여달라고 하면 돼요? 안 돼요?
怒ってない。
아빠를 패는 거 맞는 건가? 아빠가 이상한 짓 하니까 그러니까 패겠지. 어? 아빠가 이상한 짓을 하니까 때리는 거지. 어? 그러니까 이상한 짓 하면 돼요? 안 돼요?
불타던 소녀 꿀이고.
십이 세부터 시작하는 유장이님인가요? 저는 두 살입니다. 두 살. 어, 이제 아니. <laughs> 아니, 어, 표정이, 표정이 너무.
다시 해봐.
뭘 다시 해봐, 저리가. Fuck you. Fuck you. 가슴 만지게 해주세요. 어! 아빠가 딸한테 그런 얘기하면 돼요? 안 돼요? 안 돼요. 아빠가 딸한테 그런 얘기하면 안 돼요. 어? 빵댕이 사진 찍어서 뭘 보여줘, 이 미친 소리 하지 마. 이, 이러면 아빠들이 문제다냐, 응? 아빠들이 딸을 제대로 안 키운 죄다냐, 응? 딸이 힘들어 보이는 거 안 보이냐냐? 이상한 소리만 하지 말고 딸을 좀, 어? 어? 사랑으로 키우란 말이다냐. 이상한 사랑으로 키우지 말고냐. 성욕만 채우지 말고냐. 이 변태냐. 그럼 평범하게 서울대를 목표로 공부를 해볼까요? 가나다라 마마다 아냐 차카 타카파. 유장이는 그런 거 모른다네. <laughs> 여보, 우리 딸은 서울대 못 가서 양육비가 더 나올 것 같아. 뭔 이상한 소리야. 서울대 못 간다고 양육비가 왜 더 나와? 서울대를 가니까 돈이 더 들겠지. 딸, 딸아, 너는 커서 뭐가 될 거니? 저요? 스트리머 될래요. <laughs> 나가, 나가 망했다. 아, 아빠가 나 버려. 아빠가 나 버려. 슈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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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새끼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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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욕했다. 가면라이더, 가면라이더 살죠, 가면라이더, 가면라이더 살달란 말이야. 밟아주기 축하드립니다. 딸한테 이런 거 시키고 돼지 새끼.
어, 왜 나 눕히는 거야? 어? 어, 뭐야 이거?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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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만 더, 어, 거기, 어, 아, 아.
씨발놈아. 아, 백화이사 이 저, 아이씨, 저이 씨씨 어떻게 정말 응이 많아. 애교장 뭔데 진짜. 하, 현재 지금 프린세스 메이커라고 해가지고 룰렛 일단은 아이가오 십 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, 시, 시작.
Oh, yes.
씨발놈아! 야 근데 야 가슴 커지는 건 한 번도 안 떴어. 포기하는 한 번도 안 떴다는 게. 와 이제 와 아 나 저 에피냐 그만 질러! 아, 돌아버리겠다. 돌아버리겠다. 아무튼 후원 정말로 감사하지 않고요. 죄송하지만 전혀 감사하지 않습니다. 쿨돈이었으면 감사합니다 했겠지만 쿨돈애가 아니었으니까. 어? 난 쿨데는 잘 안 한단다 Yujang아. 에피니아 죽인다. 언젠가 내 눈을 바라보. 진실을 담은 눈이야. 바라보라고. 봐. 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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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
Oh, yes.
저는 건전하고 깨끗하고 어? 언제나 클린하게 방송을 진행하는 검은 고양이 Yujang이라고 합니다. 뻥치지 말라고요. 이리와! 혼낼 거야. 채찍으로. 이리와 얼른. 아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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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존나 혼나야 돼. 시작. 뭔가. 아, 아, 아.
기쁨의 눈물까지 흘리다니.
기쁨의 눈물, 기쁨의 눈물이. 씨발놈아! 룰렛으로 이걸 터뜨린다고? 아빠! <laughs> 아니야! 아빠 나 불렀어. 또 하면 안 돼. 내가 저번에 아빠 계속 불렀다가 아빠가 진짜 문 열면서 들어왔다고. <laughs> 아빠! 최대한 아빠로 안 들리게 해야겠다. 뭐지? <laughs> 어? 아무것도 아니야! 어, 아무것도 아니야! 아, 어, 아, 아무것도 아니니까 아, 그만 뜨지요! 너무 힘들어. 살려줘. 살려달라고. 아빵 그만 얘기하고 싶어요. 아빵! <laughs> 아, 돌아버리겠다. 돌아버리겠다. 너네들은 정말 미쳐야 할 것 같아. 아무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냥이는 다시 돌아온다. 언제나 당신 곁으로. 유마냥. 이긴 양반 아니야.
내놔. 나 안 해. 나 해.